근처에 또 나타나면 내가 다 죽여버릴 거라고.
이 평범한 소년은 누구일까요?
우리 근처의 학교들은 답이 있는데
순진한 이 소년의 정체는 뭘까요?
어, 신경 쓰지 마. 알았어?
덕에 평화로운 거야.
이성을 잃은 이 소년은 뭘까요?
나 아직 너 친구로 생각해.
폭력이 난무하는 이곳.
연합에 들어오는 건 너한테도 괜찮은.
바쿠 덕에 평화로운 거야.
약한 영웅, 의 액션 액션.
양말 합격.
없는 거야.
미친듯이 소리 지르는 고딩들.
어딨어?
서준태의 개새끼야. 심각하게 맞고 있는 고딩은 왜 맞을까요?
멋있네.
처절하게 맞는 고딩 학생. 이걸 심각하게 보는 평범한 고딩.
아이, 서 팀장님 다 왔어요.
처절하게 맞는 이 학생은 왜 맞는 걸까요? 대한민국 좀 구하라 그래. 일진을 째려보는 평범한 고딩. 시끄럽잖아 이 찐따 새끼야.
어? 선 넘지 말라고. 수호야, 또 싸워버렸어.
처맞고 있는 미친개.
미안해.
와, 사이코패스네.
먹고 있었거든. 친구가 있으면 좋. 난 혼자가 편하다고.
네가 시키는 대로 해야지. 어?
선 넘지 말라고.
왜 그러네, 대가리 깨게?
오, 대가리 깨게.
바로 온 거니까 여기까지 해. 우리 다음에 또 봐.
또 나타나면 내가 다 죽여버릴 거라고.
네.
연합 그런 거.
나 아직 너 친구로 생각해.
죽방을 날리는 수호.
내가 그 양아치 같은 짓거리 왜 안 하는지 정말 모르는 거야?
산적은도 없는 거야.
언제쯤 싸움 없이 살까?
바쿠 친구야?
근데 그 친구 잘못 사귀면 인생 조진다던데.
너나 친구 잘 사겨라. 서로 야려보는 고딩들.
아, 여기 있다. 자, 여기 보세요.
김치 치즈 스마일.
하나, 둘, 셋.
눈이 겁나 슬프네.
눈이 슬프네. 응? 근데 이 새끼 이거 눈을 안 까네.
너도 눈 깔아 그럼. 너네 근데 왜 싸워? 센 척하고 있네.
좀 치는데?
뭐라는 거야 이 미친놈.
왜? 왜 그러 내 대가리 깨게?
오 대가리 깨게.
여기까지 해. 우리 다음에 또 봐.
해야지.
뉴비!
가끔 숨을 몰아쉬는 고딩.
보고 싶었어. 오늘 좀 재밌네. 아니 오늘 뭐 내 생일이야? 로또라도 사야 되나 이거?
제대로 빡친 주인공.
어이구. 이거 나 찌르려고?
눈 찌르려고 가만히 있어.
걔 X밥 새끼네.
너도 쪽밥새끼잖아.
개노잼인데?
한없이 처맞는 우리 주인공.